For the past four consecutive months, we've been going through inflation with an inflation rate north of seven percent for the first time since nineteen eighty-two. You both have experienced this before, from nineteen seventy to nineteen seventy-five, at a time where your portfolio took paper losses, and yet you made some of the best investment choices of your life. Reflecting on that, my question is, if you had to pick one stock to bet on,
<laughs> You kind of snuck up on us there for a second. <laughs> I'll tell something even better than that one stock. <laughs> Maybe we'll get to one stock, but the best thing you can do is to be exceptionally good at something. If you're the best, if you're the best doctor in town, if you're the best lawyer in town, if you're the best whatever it may be, sometimes that has something to do with education, but a good bit of the time it doesn't have anything to do with education. I mean, it, uh, you know, no matter whether people are paying you with a zillion dollars or paying you, they're going to, they're going to give you some of what they produce in exchange for what you deliver. Whatever abilities you have can't be taken away from you. They can't actually be inflated away from you. Somebody else will give you some of the wheat they produce or the cotton or whatever it may be, and they will trade you for the skill you have. So the best investment by far is anything that develops yourself.
우리는 왜 회사를 다닐까요? 돈 때문에? 그럼 우리는 왜 돈을 모을까요? 행복하기 위해서? 정말 뻔한 대답일 수 있겠습니다. 예전에는 저도 부자가 된 미래의 나를 생각하면서 돈을 모으곤 했습니다. 이 삐까번쩍한 외제차 하나에 남부럽지 않은 그냥 내가 살 집, 어, 매월 내가 사고 싶은 전자제품이나 해외여행 일정을 짜고 참 행복한 상상을 하면서 돈을 모았어요. 그런데 참 슬프게도 월요일만 되면 우울했습니다. 내가 하기 싫은, 내가 원하지 않은 일을 하러 가야 하니까. 근데 또 돈은 또 금방 안 모이잖아요. 제가 이제 서른이 넘으니까 행복하기 위해서 돈을 모은다는 말이 참 포괄적으로 들리더라고요. 우리는 행복하기 위해서 돈을 모아야 하는 걸까요? 아니면 행복하게 돈을 모아야 하는 걸까요? 이제 저는 좀 행복하게 돈을 모으고 싶습니다. 제가 딱 이 년 전에 이맘때쯤 했던 고민입니다. 물론 지금도 하고 있지만요. 이제 어느 정도 안정적으로 살 수 있는 자산과 살 집을 구했는데도 주말이 아닌 평일인 특히 월요일, 월화수목금이 행복하지 않았어요. 그냥 돈 벌기 위해서 일하러 나갔던 거죠. 내가 다니는 회사, 내가 가고자 하는 회사 안에 들어가면 매월 월급을 받으니까 당장은 불안한 감정은 들지 않습니다. 그런데 문득 그런 생각이 드는 거예요.
이게 과연 안전한 삶일까? 제 삶의 통제권이 회사에 있었고 저는 제 삶의 통제권이 없었습니다. 물론 회사를 다니는 것이 퇴보의 길이라는 말은 절대 절대 아니에요. 제가 드리고 싶은 말은 본인 스스로 자신의 삶에 대한 통제권이 어느 정도 있느냐를 고민해 보자는 겁니다. 이건 성향의 문제가 아니라고 생각합니다. 이건 저, 그리고 여러분들의 인생의 문제가 될 수 있어요. 근데 문제는 이게 말처럼 쉽지가 않아요. 고삼 수험생 시절을 보내고 수능을 치고 대학교에 들어가서 취업 준비를 하고, 취업하니 이제는 회사에 여덟 시에 출근해서 여섯 시까지 퇴근을 하네. 퇴근하고 집에 와서 잠깐 쉬면은 하루가 다 갑니다. 이런 삶의 패턴 속에서 내 삶을 진지하게 돌아보기란 정말 쉽지 않은 일입니다. 그래서 저는 제 삶의 패턴에 작은 변화를 줬어요. 우선 유튜브 시작하기. 뭐가 됐던 간에 그냥 내가 지금 당장 관심사 한 주에 하나 업로드하기 해보자고. 처음에는 구독자가 두 명이었어요. 거의 근 한 달 동안. 그러다가 어떤 유튜버 분의 언급으로 한 칠백 명까지 늘어나고 한 영상이 인기를 끌면서 그 기세가 지금의 십만까지 오게 됐습니다. 제, 제가 뭐 좀 말을 잘하고 이러지 않아요. 제 첫 영상을 보시면 아시겠지만, 안녕하세요. 돈을 누는 남자 똔누입니다. 첫 영상이다 보니까 상당히 어색한데요. 이 부분 양해 부탁드립니다. 어, 예. 허술하고 부족했지만 지금 거의 이 년 동안 그냥 했어요. 그냥 했습니다. 조금씩 조금씩 발전시키다 보니까 이제는 카메라 앞에서 이렇게 말하는 것도 나름 자연스럽게 할 수 있게 된 거죠. 저는 절대 꼭대기에 있는 사람이 아닙니다. 저도 그다음 여러분들도 모두 이 같은 선상에 있다고 생각을 해요. 단지 제가 조금 더, 조금 더 빨리 가고 있는 것 뿐이죠. 길은 같습니다. 여러분, 지금 돈 버는 거, 저축 투자하는 거 가끔 좀 부질없다고 느껴지고, 아, 이래서 내가 진짜 원하는 삶을 살 수 있을까 의심스러우실 겁니다. 물론 투자하는 거 좋지만 여러분들 삶에 결정적인 역할을 하는 포인트는 거기에만 있지 않을 수 있다는 거예요. 이걸 누가 더 빨리 깨닫느냐가 정말 중요한 핵심 포인트인데, 이 깨달음이 하루아침에 생겨지지는 않습니다. 짠부님이 두 번째 책을 내셨습니다. 이건데요. 네. 더버는내가되는법. 자, 짠부님이 책을 쓰셨다고 해서 보통은 이제 짠테크에 대한 내용이나 뭐 저축을 어떻게 하면 더 스마트하게 할 것인가 뭐 이런 내용이 들어있을 거라고 생각하시겠지만 아닙니다. 전혀 다른 내용이 들어있어요. 이 책은요, 재테크에 대한 내용이 아니라 여러분들의 인생 자체를 바꿀 수 있는 기회의 포인트가 재테크에만 국한되어 있지 않다는 거, 그리고 그거를 여러분들이 충분히 만들어갈 수 있다는 가능성, 그 가능성을 얘기해주는 책입니다. 저도 저축과 투자를 지금 이제 팔 년 동안 하면서 느낀 게, 예전에는 이 저축과 투자로만 해서 부자가 될 수 있을 거라고 생각을 했어요. 그런데 부자는 부자지만 진짜 행복한 부자가 되려면 내 삶의 주인은 내가 돼야 된다라는 거를 요즘 따라 되게 뼈저리게 느끼고 있어요.
그런데 이 짠부님도 저랑 같은 고민을 하셨더라고요. 실질적으로 여러분들이 더 행복할 수 있는 돈 그 너머 여러분들의 인생 자체가 행복해지고 그러면서 돈도 벌 수 있는 내 자신이 주식이 되고 내 자신이 부동산이 되는 그런 내용을 담고 있어요. 우리 다 엠지세대 비슷한 나이인데 그 세대 친구들이 하는 고민을 먼저 시작을 한 거고, 그 고민을 좋은 결과로 만들기 위해서 어떤 노력을 했는지에 대한 내용이 아주 상세하게 나와 있어요. 우리 돈도 일억도 백억도 처음 시작은 백 원, 천 원부터 시작하는 겁니다. 결국 나의 가치를 만드는 것도 똑같이 적용이 된다는 겁니다. 처음부터 유명하거나 일로 인정받는 사람은 없습니다. 내가 어떤 사람인지, 뭐 하는 사람인지, 뭐 하고 싶은 사람인지 차근차근 사람들한테 보여줘야 돼요. 운동도 처음부터 갑자기 근육남이 될 수는 없습니다. 근육이라는 건 하루하루 한두 시간 근육을 찢어주고 거기에 또 꾸준히 영양 섭취를 해주는 것이 일 년, 이 년, 삼 년, 사 년, 오 년 계속 반복돼야지 몸이 좋아지는 거예요. 인생이라고 뭐 다르겠습니까? 인생도 똑같습니다, 여러분. 하루아침에 뭐 백만 유튜버 절대로 될 수 없어요. 신사임당님도 그렇고 짠부님도 그렇고 뭐 저도 그렇고 뭐 처음 영상 보면요, 그냥 방구석에서 찍은 영상이에요. 뭐 저도 지금 아직은 방구석이지만 제가 이 말을 잘하게 된 것도 결국은 저는 노력을 한 거거든요. 퇴근하고 밤늦게 클래스도 들었고, 스피치 클래스, 대본도 리딩 해보고 그런 작은 노력들이 다 있었던 겁니다, 여러분. 그러니까 여러분들도 지금 시간이 없으실 거예요. 바쁘실 거고. 그러나 나의 잠재적인 그 가치가 나의 인생을 바꿀 수 있을 거라고 한번 생각을 해보세요. 분명히 여러분들의 인생은 지금보다도 더 훨씬 더 드라마틱해질 겁니다. 우리 한번 힘내보자고요. 화이팅!